보란 듯이 무너졌어. 바닥을 뚫고 저 지하까지. How, how you like that? You gon' like that?
아, 크네. 이게 전복 이빨. 야는 일명 바다 왕가재. 어머! 아! 이게 여기서 가장 하이라이트는 바로 여기에서 나온 육수예요, 육수. 쌀쌀쌀 시동 한번 걸어볼까? 이야, 와, 와, 그 육수 봐라. 진짜 뽀얗다. 어, 정중하게, 정중하게. 아! 여러분들 안녕! 오늘은 제가 진짜 기가 막힌 라면 먹방, 이거야말로 황제라면 먹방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봐요. 제가 먹기 전에 먼저 우리 또 경건하게 옷송아지님들, 아, 한입, 아, 음! 아, 맛있다. 음! 정경채 여기다 넣을게요.
음! 재료가 장난 아니네. 오빠, 얘 한 마리 되게 비싸. 그리고 얘도 되게 비싸고, 그리고 여기다 전복도 넣었어. 전복. 그리고 이거 오징어도 넣고, 그리고 심지어 얘도 넣었다니까. 새우. 그리고 정경채 있어 보이라고. 음, 맛있다. 요즘은 새우철인가? 마트에 가니까 새우들이 진짜 많이 나왔더라고요. 음, 음, 맛있다. 게 한번 뜯어봤다, 게. 와! 에? 뭐야, 게장 다 빠졌잖아. 아니, 게가 너무, 꽃게가 너무 커가지고 기분이 완전 좋았거든요. 어, 이거 뭔가 없어! 없어요. 어, 뭐야. 아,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어. 아, 게는 살이 있어야 맛있는데. 게가 엄청 커가지고 샀는데 게살이 없어서 조금 우울하네요. 얘는 랍스타 다리인데 한번 볼게요. 아, 요즘은 죄다 갑각류들은 살이 없네. 얘네도 고난행군 겪고 있나? 얘는 살 있다. 라면에다가 요 게를 하나 올리고, 그리고 라면을 착 감싸서. 아, 원래 요 랍스타 살만 요렇게 그냥 음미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아깝네요. 음! 그래. 얘가 좀 살있네. 얘가 좀 살있어. 음. 어, 얘도 별로다. 없어. 살이 없어. 야, 살이 하나도 없네. 어머머머. 어머, 세상에. 야, 이거 아주 그냥 북한 밀수꾼한테 사기당한 기분 드네. 얘는 냉동, 이거 다 쪄가지고 냉동된 걸 제가 사왔거든요. 마트에 있더라고. 한 마리에 만 원. 어머, 아, 따가, 아, 아, 한 마리에 구천구백 원이네. 아, 따가, 아, 따가. 와. 야, 얘 좀 보소. 오, 헉, 어머, 얘는 빨간 알이 있습니다. <laughs> 얘가 암컷네. 얘는 암놈이에요, 암놈. 암놈 왕가재. 랍스타, 랍스타. 아, 근데 꼬리가 되게 작아요. 역시 돈이 돈 가치를 하나 봐. 되게 싸니까 뭔가 얘도 작네요. 아따, 진짜. 자, 아, 아.
음! <clears throat> 냉동 식품이라서 좀 질긴가 봐요. 아, 근데 고소하긴 하다. 제대로 한번 더, 더 끓여 먹어야 되겠다. 오늘 가서 전복, 그 뭐야, 마트에 갔는데 전복이 되게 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복도 한 다섯 개 정도 사왔습니다. 한국에서는 해물이 진짜 흔하더라고요. 그리고 다 싱싱한 거. 북한은 다 싱싱하지 않고 그냥 소금에다 절인 거 이런 것도 많거든요. 대게도 소금에다 절여서 갖고 와요. 쪄가지고 소금, 소금에다 절여서 갖고 와요. 변질될까봐. 그리고 그게 안 돼 있어. 뭐가 안 돼 있냐면 북한 같은 경우에는 냉동이 잘 안 돼 있어요. 냉동 그 식품들이. 북한은, 북한에서 거의 뭐 싱싱한 해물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없어 없어. 털게가 맛있다던데. 털게가 진짜 맛있어. 요즘은 남한이 털게가 안 보인다고? 근데 그나저나 우리나라는 왜 털게를 안 팔아요? 털게가 진짜 맛있어요. 털게는 일본에서 진짜 많이 사가거든요. 일본 애들이 먹을 줄 아나 봐. 그러니까 다 북한 털게를 가져다 지들이 막 먹지. 송이버섯도 다 일본에다 수출하잖아요. 북한에서 이렇게 큰 새우는 처음 봤어요. 제가 북한에 있을 때는 다 그냥 요런 작은 새우를 많이 먹었거든요. 근데 이런 큰 새우는 처음 봤어. 새우깡 있어요? 북한, 어이, 북한에 새우깡 있죠. 북한에 짝퉁 새우깡이 있습니다. <laughs> 새우깡이라고 안 하고 새우과자. 북한에 제일 맛난 과자 뭐예요? 난 북한에서 제일 맛있는 과자를 못 먹어봤던 것 같아요. 기름 과자라고 있거든요. 그 과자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못 먹겠어요. 아우, 어떻게 먹었지? 초코파이 한 달에 몇 번 정도 먹어요? 저는 매일 하루에 세 개 먹었어. 한 달에 몇 번 정도 먹은 게 아니라 전 매일 하루에 세 개, 두 개씩 먹었어요. 매일매일. 매일 먹었어요. 우리 어머니가 그래가지고 심지어 초코파이 이게 한 박스에 백 개짜리도 있고 그리고 막 삼십 개짜리도 있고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박스채를 사다가 이렇게 줬던 적 있어요. 모르겠다. 나 그냥 한잔 할래. 치얼스! 얘는 무슨 맛이지? 북한에서 그 교과서에서만 봤던 게를 제가 직접 먹습니다. 라면에다 넣어 먹으니까 되게 부드럽고 쫄깃쫄깃하네요. 음, 너무 맛있다. 청이님은 몇 살 때 첫 음주를 시작했어요? 삼 년? 대한민국에 와서, 와서 술을 처음으로 마셔봤어요. 그전에는 못 마셔봤어. 근데 제가 술을 그렇게 좋아는 하지 않거든요. 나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카스를 마셔봤는데 카스가 너무 청량한 그런 맥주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 북한의 맥주는 조금 뭔가 좀 텁텁하거든요. 텁텁하고 좀 뜨끈뜨끈해. 그래도 마셔도 맛있어요. 근데 한국은 무조건 술을 차게 마시고 무조건 시원하게 마시고. 하, 진짜. 그러다 설사만 하면 어떡해요. 북한은 술도 다 이렇게 약술이라고 해가지고 술을 좀 따뜻하게 데, 데워서 먹거든요.
사케같이 데워서 먹는 술은 종류가 따로 있어. 청주같이. 아, 진짜요? 북한은 청주가 거의 음료수인데. 저도 북한에서 청주는 많이 먹다 왔어요. 그리고 심지어 청주를 북한 주민들이, 일반 주민들이 다 만들 줄 알거든요. 자본주의는 진짜 무섭네요. 왜냐면 술도 조그만 병사리에 요렇게 물감을 착 타가지고 그냥 복숭아 냄새 하나 탁 풍겨가지고 요렇게 해서 한 병에 엄청 비싸게 팔아먹는 걸 보니까 역시 자본주의는 진짜 대단해. 자, 새우 하나 줄게. 여기다 안주 하나 하세요. 아, 음, 어우, 맛있네. 북한은 이런 맛있는 새우는 다 외국에 보내주고 북한 주민들은 못 먹게 하고. 아유, 김정은이 벼락이나 맞아라. 여러분, 오늘 먹방은 여기서 내가 끝마칠게. 배불러서 당최지 못 먹겠어요. 오늘 최고로 맛있는 해물라면 먹방은 여기서 끝입니다. 제가 그냥 싹 다 먹어치웠어요.